경계 무상심심민묘법 백천만금난조 하금문견 덕수제 번뇌열애 진실어 아이계 법장인은 옴마라남 하라다 옴마라남 하라다 옴하라남 하라다. 금강반야바라밀경여시암문일시불예사위국기수 흑고덕원여대비구정 1252인구 이시세존식시작의지발 사위대성걸시극이성정 자제거리 환지본 저반식을 수예발 생조기에 부자기 차시에 장로수보리에 제대중중죽종자기 편단우견 우설작지합창공경리 백구런 이후세존열애 선노녀 암제보살 성부적제보살 세존 선남자 선여이엠발안욕따라 약삼약 삼보리 시행하주운나 항복이신불언 선제 선제 수보리 여혀소설열이 선노녀 암제보살 성부족제보살 여금제청단이 여술선남자 선여인 반란욕따라 삼약삼보리 신몽여시주여시향복이심유현세존 문여용문 불고수보리에 제보살 마하살 응여시에 항복기심소유일체중생기료약 난생약 대생약 습생약 화생약 유생약 무생약 유상약 무산약비 유상비 무상하계 영이 무염 열반이에 멸도니 여시멸도 무량무수무변 중생실무중생정멸도자 아이고 수보리 약보살요 상인성 중생상 수자상 죽비보살 부처 수보리 보살.